이제는 반응이 좋지가 않아 이제.
지금 표정이 활짝 안 웃잖아.
아, 어떡해.
설마 진짜 오늘 설마 뽀뽀하자고?
나 화내실까 봐 걱정돼.
아, 제발.
오?
안 돼!
야.
그러지 마세요.
어머, 감기? <laughs> 지금 되게 추운 상황이야 지금.
이게 뭐야?
되게 아파 보이셔.
감기, 와, 아까 그 바람 맞아서 비바람 맞아서 감기 아니야?
아닐 거예요.
완전 얼굴 빨개졌어.
아우, 이게 되게 미안해지는 상황이 됐는데.
안 하던 기침을 하네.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울산 IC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속상하다.
앞에서 울산 IC 방면
Yeah, where's the take this out? Where's the take this out?
어머, 어머,
Come on, put your hands up, man. Come on. Over, over.
좋아한다.
어? 아, 이제 손목도 잡.
어머.
야,
장종의 발전이다.
아우, 됐다. 아우.
손이 차졌네. 추워서.
나머지 수질 개선 사업
아까 이후로 손 잡는 게 자연스러워졌어.
네.
와, 근데 진짜 너무 자연스럽게 잡았다. 지금은
깍지로 심지어.
너무 잘했다.
관희 씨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보면 굉장히 답답하겠어요, 그죠?
저는 사실 이제 그 솔로지옥에서 처음 만난 이성과 이제 바로 천국도 바로 호텔로 갔거든요, 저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과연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왜
호텔로 갔대?
예, 저는 이제 처음 만난 이성과 이제 누가 마음에 들어서 찍어서 바로 천국도 호텔로 가는 이제 걸 해봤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게 저는
설정 자체가 원래 그러네요. 거기서 데이트하는 거죠.
그럼 딴 세상 같겠네요.
좀 사실 이해가 좀 안 되는데. 예. 아, 그래도 나름 재밌습니다.
아, 나름 재밌어.
여자친구가 생기면 분위기 있는 데서 식사를 꼭 해보고 싶었어요. 여기 이쪽으로. 와. 와. 야, 이거 이런 게 이쁘네. 이런 게 이쁘네. 아,
친구 한 명 불렀는데.
네.
내가 없지.
원래 저런 곳 좋아하셨는데 선술집 같은.
이런 쪽이죠.
언제 와봤더라?
뭐 어떤 게 좋겠어?
뭘 먹는 게 좋을까요?
뭘 시켜야 될지 모르겠다 레스토랑 가서.
추천?
오리 가슴살이 날 것 같아? 소고기 스테이크 날 것 같아?
오리 가슴살 안 먹어본 것 같은데.
오리 가슴살을 두 개를
먹기보다는 다른 거 시켜서. 잠시만요.
응? 아니 오리 가슴살 스테이크 이거 먹는다며.
응, 하고. 응.
응. 이거 하나 다른 거 하나?
응.
응. 수제 이탈리안 소세지 토마토 파스타 이런 거 어때? 이거 많이 나가요?
보통은 저희 오일 파스타 여기 제일 인기 있는 파스타고요.
네. 이거는요? 이것도 괜찮죠?
토마토 파스타요?
네.
네, 그것도 소세지가 통으로 올라가서. 네, 그것도 소세지가 통으로 올라가서.
수소파. 수제 이탈리안. 아 그러면 오리 가슴살 오가스하고 이걸 수소파.
네.
스프는 안 나오죠?
네.
네, 안 나오도 돼요. 왜냐면 아직 수프를 먹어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또 하고 싶은 거 얘기하려고 그러지.
지금 여기서 하면 위험 안 좋은데?
나 내가 불안해.
나 궁금한 게 있어. 아까 손 딱 잡았을 때 어땠어? 아까 손 딱 잡았을 때 어땠어?
아, 안 물어봐도 돼, 저거. 안 물어봐도 돼.
그걸 또 뭘 물어요?
그래, 뭘 또 물어.
그러니까.
물어요?
저거잖아. 뽀뽀한 다음에 나랑 뽀뽀했을 때 어땠어?
뭐 찌릿했냐 이런 게 궁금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네. 그 남자 입장에서는 어떤 느낌이 왔냐, 교감 같은 게 있었냐.
아까 손 딱 잡았을 때 어땠어?
그걸 또 뭘 물어요? 물어요? 오빠는요?
자연과 이제 바다. 네. 자연과 이제 바다.
잘 들어왔다.
네.
어우.
스테이크랑 샐러드 먼저 드릴게요.
네. 네. 응. 아.
이런 건 리필이 되나?
어머 어머 어머.
응? 아이고 참.
나 내가 불안해.
그
응.
아까 오픈 매장에서 일도 도와주려고 하고 응? 너무 고마웠어.
이건 되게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
맞아, 표현하는
그래서 고마워서 뽀뽀를 좀 해줘야 되겠구나. 뽀뽀를 좀 해줘야 되겠구나.
와, 나 이거 야, 이거 예상 못했다.
뽀뽀를 좀 해줘야 되겠구나.
아,
나 이건 예상 못했다. 와, 이럴 수가 있냐?
아니, 이것도 지금 망하게 생겼어요.
아니요.
나 선배님 말 없을 때마다 이제 무서워.
대박이다 진짜.
아니 이 얘기하려고 뜸을 들인 거야?
현섭이가 자겠다는 계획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지금 너무 서두르고 있어.
아니, 계획이라기보다 너무 기분 좋아서 지금 그런 것 같아.
아, 본인은 굉장히 기분 좋은데.
기분 좋아서 이제 뽀뽀까지 얘기해놓고 끝내려나 봐, 오늘.
그게 오늘의 목표였어.
아, 뽀뽀까지
손잡고 뽀뽀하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숙제 같은 목표야.
뽀뽀를 좀 해줘야 되겠구나.
저게 뭐야?
뽀뽀를 좀 해줘야 되겠구나.
아이고.
저거 봐.
아, 저 이제 지금 이제는 반응이 예, 반응이 좋지가 않아 이제.
지금 표정이 활짝 안 웃잖아.
아, 어떡해.
설마 진짜 오늘 설마 뽀뽀하자고?
나 화내실까 봐 걱정돼.
아, 제발.
오,
안 돼.
야.
그러지 마세요.
오, 뒤로 간다, 뒤로 간다 이제. 아, 뒤로 간다.
아이.
하지 마!
설마, 설마, 설마. 어?
저 장난하는 거겠지 설마.
설마 이렇게.
뒤로 갔어.
어우, 다행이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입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타이밍.
나이스 타이밍이래.
타이밍이.
나이스 타이밍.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야, 오리 가슴살이 이렇게 생겼어? 오리가 아 이거 야, 신기하네. 이런 것도 처음 보네.
맛있겠다.
어우, 진짜 맛있겠다 저거.
오리
이것도 잘라야 되나?
어떻게 잘라요, 이걸?
아, 스파게티. 아니, 그거 줘봐. 접시.
여섯.
자기 먹기 전에 이걸 먹어봐.
자기 먹기 전에? 자기라 하나 봐.
어? 그래도 다행이다.
아우, 진짜 성격 좋으시다.
근데 난 부탁이 있는데.
또 하고 싶은 거 얘기하려고 그러지.
우리가 이제 몇 번 밥을 먹었잖아. 왜 계산을 먼저 하는 거야?
어?
왜?
계산을?
계산을 왜 먼저 어.
울산을 왔으니까 그래도 왔으니까 밥이라도 먹여서 보내야겠다.
와.
아이고.
와. 야, 진짜 멋있으시다.
너무 멋있다. 난 너무 좋아.
그럼 내가 울산에 일주일 내내 있으면 어떡할 건데 매일.
그때는 생각해 볼게요. <laughs>
너무 잘 됐으면 좋겠어, 제발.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그래도 어쨌든 집에 온 건 아니지만 집에 온 사람은 그냥 보낼 순 없잖아요.
아.
밥을 먹여서 보내야지.
마음이 진짜.
그럼 집에서는 언제 해줄 건데?
어?
집 초대는 언제 해줄
와, 이러면서 다 얘기하는구나.
아니 말을 본인이 꺼냈으면은 집에서 언제 해줄 건데?
밥을 드세요, 밥을.
아 근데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되게 진지했잖아. 진중하고.
그냥 첫 느낌이 좀 애잔했다?
첫 느낌이 애잔했다고? 뭐 때문에 애잔하지?
뭐 이렇다 저렇다 할 이유보다는 그냥.
다른 훌륭한 남자들도 많이 있었을 테고.
연락하던 분은 있었죠.
뭐라고?
<laughs> 연락하던 분은 있었죠.
뭐라고?
<laughs> 그냥 소개팅을 한 분이.
나 만나면서 연락을 하던 사람이 있었어?
전에. 오빠 만나고 바로 그날 말씀을 드렸죠.
진짜.
아, 딱 만나고?
응.
첫날 만나고 내가 그 사람보다 내가 더 애잔했나 보지?
<laughs> 그래요.
질투.
그때는 그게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만나고 있었는데 오빠 만나고는 그 느낌은 이 느낌이 아니구나.
좋아하는 마음이었나 보다.
다른 느낌을 받으셨네.
아, 나 만나고?
오.
고맙네.
<laughs>
예쁘다.
제일 애잔했나 보지 내가. 아, 뭐 그래도.
아이고 덥네.
아니 그 무슨 어떤 하나의 이유 때문에 날 만나준 게 고마운 거지.
아 뭐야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나를.
갑자기 막.
아 너무 많은 생각들이 딱 드는 거야.
사랑스러운 영림이
나 이제 좋아질라 그래.
현섭아 기다렸다.
영림이
기다렸다 그래.
어, 웃겨.
바다에 물개 옹옹.
와, 잘 됐으면 좋겠어. 아, 근데 나는 지금 이 모습 보면서 너무 화도 났다가 막 되게 기분도 좋았다가 막 이렇게 했는데 결론은 딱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선배님이 잘못하고 있지가 않아, 되려. 왜냐하면요. 지금 여기서 아까 관희 씨가 얘기한 것처럼 막 밀당하고 막 그랬으면은 이 나이에 만약에 그렇게 했다 그러면은 짜증나. 그런데 집 언제 보여줄 거야? 나 또 언제 데려갈 거야? 뭐 우리 부인이야. 뭐 이렇게 훅훅 다가오는 게 어쩌면 이 여기 세대에서는 그게 더 시원한데.
근데 계속 저렇게 해서 103번이 된 거예요.
아니 근데 그걸 좋아하는 여성분인 것 같아.
그런 거야, 만난 거야.
그래서 너무 좋은 거야. 저는 되려 되게 예뻐 보이고 선배님 천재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현묘 들었다.
다행이다, 다행.
현묘 들었다, 현묘.
근데 저는 이게 과정은 좀 안 좋았지만 솔직함이 결국엔 통해서 지금 영림 씨하고 지금 잘 돼가고 있는
그랬을 수도 있죠.
저걸 좋아했으면 좋겠다.
만나고 있는 게 그쵸.
이게 결은 달라도 그래도 그 중심에는 솔직함.
그렇죠.
다행이네.
지금부터 되게 잘해야 되는 포인트야.
그럼요.
아, 제발.
저 영림 언니 저희 오디오 한 번만 볼 수 있을까요?
저요?
오디오가 떨어져가지고.
어딨나?
아, 떨어졌어요?
어?
뭐야?
이거 오빠 생일 선물.
현섭이 생일인가 봐.
여기 케이크 제가 주문해놨거든요.
주문해 놓으셨대.
진짜?
대박이다.
카드 것 같아.
예상을 계속 뒤엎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감동한다.
우는 거 아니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아니 또 내 생일인지 어떻게 알았어?
말 안 해줬나 보구나.
나 이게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요? 뭐가
생일 케이크 이렇게 받은 게. 아, 진짜.
받아본 게 기억이 안 난다고?
감동이다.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 나이가
좀 줄였어요.
하나, 둘, 셋.
축하해요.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어머, 어머, 어머.
오늘 잊지 못할 순간들이 너무 많다.
그러게. 아.